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어, 야. 에헤이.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오, 일로와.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쫄온다, 쫄.
대상이 없습니다.
쫄 포요. 담비나. 쫄 돌아요. 담비나 뒤로 오면 안 돼.
아씨. 아!
<laughs>
어, 씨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씨. 안 돼!
누나. <laughs>
왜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에이씨.
민들레?
아, 야, 미안.
괜찮아, 괜찮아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누나, 미토, 미토.
미토! 또! 오빠, 빙백비.
어우, 빙백 안 걸렸어, 씨.
걸렸어, 걸렸어.
걸렸네? 아.
오케이.
졸렸죠.
에이씨.
54만.
뭐야, 이거.
민들레.
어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이씨. 나 죽을 것 같아.
누나, 미토 봐요.
으씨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어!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오케이. 빠따, 미토 봐요.
응, 응.
극딜 준비.
오빠 거기다 맞을 텐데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응. 기다려, 씨. 어, 좋았어, 그건 좋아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나 왜 맞았어?
조심.
아, 씨, 피가 풀이야, 씨.
민들레.
어우, 씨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 나 죽겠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5만.
아, 또 찝찝하게 깨네, 또, 씨. 아!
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.
수고들 했다.
검사, 목걸이.